현재 팔월 이십칠일 오후 한 시 오십이 분인데요. 어, 비트코인은 한 시간 차트예요. 지금 아무것도 안 그려져 있죠. 일단 매물대 파악을 해서 단타를 하는 방법을 좀 알려드리려고 해요. 뭐 단타 매매 기법이라기보다는 지금 현재 내가 어느 위치에서 지지 저항을 받고 있고 그게 어떤 식으로 파악을 해서 내가 매매 기준으로 삼아야 되는지 그것들을 이제 좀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제 스타일대로 하는 거예요. 저 같은 경우에는 장기 투자는 별로 안 좋아하고요. 모든 거래는 그날 다 끝내는 걸 원칙으로 합니다. 그래서 제가 하는 루틴을 좀 설명을 드릴 테니까 이게 맞다게, 어, 들어보시고 개인적으로 맞다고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매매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참고해서 하시되, 만약에 본인이 이걸 듣고 이 방법에다가 추가적으로 어떤 뭐 본인만의 기준을 세워가지고 하겠다 싶으면은 추가를 해서 업그레이드 시켜가지고 하셔도 상관없어요. 일단은 제 기준을 말씀을 드릴 테니까 이대로 한번, 어, 하나씩 따라서 일단 해보시고 매매를 한번 해보세요. 일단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차트가 이렇게 올라와서 약간 누르고 있잖아요. 근데 이게 저점인지 고점인지 확실하게 파악을 하지 못한 상황이기 때문에 일단은 이전 고점을 먼저 파악을 해요. 저 같은 경우에 한 시간 캔들에서 이 몸통 말고 꼬리 부분 있죠. 꼬리 부분. 꼬리 부분에 이렇게 박스를 칩니다. 그러면 얘가 이제 상승을 했다가 내려왔잖아요. 그죠? 근데 계속 저항을 받았단 말이에요. 그럼 박스를 쳐놓고 아, 이 박스가 효과가 있는지 검증을 해보는 거예요. 그러면은 얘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캔들 그 정도 지금 저항을 받은 상황이기 때문에 일단은 요걸 유효하다고 제 나름대로 이제 판단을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왼쪽으로 가면서 그 다음에 얘가 크게 상승이 나왔던 부분, 이게 갭이 생겼죠. 여기 꼬리 부분과 여기 윗꼬리 부분, 여기에다가 박스를 쳐보는 거예요. 이렇게. 그럼 요게 하나의 매물대가 되거든요. 그러면 제가 여기 보고 그렸죠 지금. 그런데 여기 지금 꼬리가 닿고 올라가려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여기서 이제 중요하게 좀 지켜보는 사-, 어, 경우가 많은데, 여기를 일단 지지받았기 때문에 이 갭을 다 채우지는 않았지만 갭 위에서 지지를 받은 상황이란 말이죠. 그러면 아, 요거는 매물대로 쓸 수 있겠다라고 판단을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큰 상승이 나왔던, 만약에 차트가 떨어지면 요런 부분, 여기를 또 지지, 어, 구간으로 이제 활용을 할 수가 있는 거죠. 물론 선 같은 경우에도 이제 하나, 그러니까 단일 선으로 그려가지고 매매를 하시는 것도 좋은데, 저는 이제 구간으로 표시하는 거를 많이 선호를 하거든요. 차트가 꼬리 같은 경우에 아래로 돌파를 했다가 다시 말아 올리고 막 이런 흐름들이 많기 때문에 구간으로 표시를 많이 합니다. 그래서 이게 맞는지 좀 지켜보려면 이 박스를 왼쪽으로 쭉 과거 차트로 이렇게 쭉 연장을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신기하게도 여기 잘 맞죠? 여기서 한 시간 차트가 계속 이 밑에서 상승을 하다가 큰 음봉을 만들면서 떨어졌단 말이죠. 근데 떨어졌는데 여기를 돌파를 하지 못하고 저항받고 다시 떨어지고 저항받고 다시 떨어졌어요. 그러면 이 박스는 어, 여기서도 저항받았네요. 이 박스는 유효하게 쓸 수 있다. 그러면 내가 만약에 여기서도 박스를 내가 그릴 수가 있잖아요. 큰 상승이 나왔다고 판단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 지지 저항이 어려운 게 없어요. 그러니까 한 시간 차트에서는 긴 꼬리 형태를 만들거나 캔들이 많이 모인 구간들, 이런 부분들 이렇게 쳐보면 여기서도 차트가 올라갔다 여기 지지받고 다시 올라갔죠. 이거를 어떤 사람들은 뭐 supply demand라는 표현을 쓰기도 하고 지지 저항 이런, 그다음 매물대 다 비슷한 말이에요. 전부 다 차트들이, 그러니까 캔들들이 움직이면서 가격대를 어디서 정확하게 저항받고 지지받고 여기 하는지 같은 개념이거든요. 그래서 표현만 다르다 뿐이지 이게 어차피 같은 맥락에서 나온 그런 용어들이나 그런 것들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쭉 연장해서 보시면 이게 유효한 어, 박스인지 지지대인지 이렇게 확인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또 너무 많으면 이게 또 눈에 보기가 가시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일단 큰 흐름, 다우 이론으로 보면 고점, 저점, 고점 이렇게 크게 보면 이렇게 올렸죠. 근데 여기서도 보면 또 고점과 저점이 계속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러면 여기가 깨지는지, 깨지고 나서 저항을 받는지 아니면 지지를 받는지 좀 지켜봐야 되겠죠. 이런 상황을 만들어 놓고, 아, 대략적으로 대각선 지지 저항은 제가 일단 여기서는 얘기를 안 할게요. 일단 수평 지지 저항만 말씀을 드릴게요. 매물대를 이렇게 파악을 하시고 나서 십오 분이나 오 분에서 들어가서 매매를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여기서 박스를 한 시간 박스에서 그려놨, 한 시간 차트에서 그려놨잖아요. 그러면 얘가, 아, 여기 오면 이 상단이 돌파가 되고 종가가 마감이 되면 내가 손절을 하겠지만, 만약에 매도로 진입을 했다고 하면 여기서 진입했으면 여기서 손절해야 할까요? 아니죠. 꼬리가 올라갔다 내려온 형태이기 때문에 다음 여기 지지라인까지 내가 목표가를 두고 매매를 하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일단은 저는 데이 트레이딩, 그러니까 그날 그날 매매를 끝내는 상황인 어, 그런 스타일을 선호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요 한 시간 차트를 아주 추천을 합니다. 어떤 사람들이 행동 패턴이나 뭐 약속을 잡을 때도 마찬가지잖아요. 다 한 시간 단위로 어떤 어, 행동을 하고 그 다음에 거기에 맞춰서 이제 계획을 짜고 움직이기 때문에 한 시간 차트가 아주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뭐 제가 말씀드리는 시가 매물대나 이런 것들도 중요하지만 현재 내가 보이는 요 매물대들, 긴 꼬리 형태에 그 다음에 캔들이 많이 모인 부분, 그렇게 되면 일단 박스를 쳐놓고 보면 얘가 아, 유효한지 이렇게 보실 수가 있어요. 그러면 과거 왼쪽 차트로도 좀 연장을 해서 보고, 그러면 아, 얘가 왼쪽에서 그려서 나오는 것도 있지만 저 같은 경우 이제 backtesting을 하려면 일단 지금 현재 위치에서 과거로 이렇게 많이 돌려보거든요. 그러면은 과거에 지지나 저항을 많이 받았던 그런 어, 역할을 한다 그러면 아, 이거는 유효하다, 앞으로도 내가 매매에 써먹을 수가 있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연장을 해놓고 이게 뚫리는지 일단 지켜봐야겠죠. 만약에 내가 매도를 잡을 거라고 하면. 근데 만약에 내가 여기서 매도를 잡았어요. 그러면 여기서 익절하는 게 맞겠죠. 얘가 일단은 익절을 하고 여기서 추가로 뚫리고 가는지를 확인을 하고 매도를 잡으면 상관이 없는데 얘가 구간에서 말아 올릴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중요한 지점들을 내가 기준 삼아서 정해 놓고요. 그 다음에 매매를 하시는 거예요. 여기 같은 경우에도 지금 흘러간 차트긴 하지만 이렇게 캔들이 많이 모였었죠. 그러면 얘가 여기서는 지지 역할을 해가지고 올라갔지만 여기서는 아래 뚫려버리니까 retest는 하긴 했어요. 하지만 여기서 저항받고 다시 흘러내렸단 말이죠. 그래서 본인들이 지지나 저항을 여러 군데 긋지 말고 일단은 내가 현재 있는 위치부터 박스를 하나씩 그어서 과거로 연장을 해보는 연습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그게 어느 정도 연습이 되면 내가 지금 있는 자리에서 박스를 그리실 수가 있거든요. 그렇게 하신 다음에 십오 분이나 오 분 봉 가가지고 다른 이동평균선이나 이런 것들을 켜보는 거예요. 내가 요거 하나만 가지고 매매할 자신이 없다 그러면 이동평균선은 여러분들 정하시기 나름이에요. 오 분은 너무 짧으니까 최소 십오 분 정도 가가지고, 그러면 장기 이동평균선을 아래로 돌파를 했어요. 여기서 저항을 받았는데 얘가 지금 이동평균선을 켜보니까 여기서 지지받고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잖아요. 근데 깨졌단 말이죠. 깨지니까 이제 그 다음 지지 저항, 아, 지지 라인까지 내려온 상황이에요. 그래서 일단은 아무것도 없는 빈 차트에다가 한 시간 차트에서, 뭐 네 시간도 좋습니다. 근데 저는 일단은 한 시간 차트에서 그리는 걸 선호를 하기 때문에 매물대를 먼저 파악을 해 놓고요. 그 다음에 이동평균선이나 이런 것들, 그 다음에 밑에 보조지표 알에스아이도 있죠. 뭐 과매도, 과매수, 그 다음에 거래량, 이런 보조지표들을 참고를 하셔가지고 매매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오늘 아침에도 영상에 그걸 찍었어요. 사실 매매법도 중요하긴 한데 자금 운용법이 훨씬 중요합니다. 내가 여기서 롱으로 잘못 들어갔다고 해도 빠져나올 수 있는 방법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 궁금하시거나 하신 분들은 댓글로 좀 달아주시면은 제가 따로 기회 만들어 가지고 설명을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